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디스코드로 질문 주신 분이 계셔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질문 내용은 뭐 이미지와 같이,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와 같이 컨베이어 벨트 형태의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motion path를 이용해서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렸었는데 뭐 그걸로 해결이 안 돼서 추가적인 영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이렇게 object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motion path라는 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할게요. motion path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정한 object가 이 motion path라고 하는 이 path를 따라서 움직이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object 선택하고 선택한 다음에 어, constraint, constraint rigging에 constraint에 motion path라는 게 있고요. Attach to motion path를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달라붙게 됩니다. 또 하나의 object를 만들어주고 선택해주고 선택해준 다음에 motion path, 그리고 또 하나 object를 만들어준 다음에 선택해주고 선택해주고 motion path 하게 되면 세 개의 object가 하나의 커브를 따라 움직이게 되는데, 아까 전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따라 움직이게끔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해서 모션, 아니, 여기 그래프 에디터에서 그래프의 형태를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타이밍을 조정을 해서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움직이는 느낌을 내주게 되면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도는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컨베이어 벨트가 몇 개가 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수작업이 많이 들겠죠. 그리고 컨트롤하기도 좀 어렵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sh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우선 mesh라고 하는 건 에프엑스에 보게 되면 이렇게 mesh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mesh. 이렇게 mesh라는 게 있고요. 이걸 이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컨베이어 벨트 형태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브를 그려야 되니까 그 형태를 이렇게 pencil tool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Shift 키 이용하게 되면 음, 아니구나, 안 되는구나. 네, 이런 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 부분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 커브 모델링의 커브에서 어, open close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끝단이 붙게 됩니다. 근데 이게 옵션에 따라서 제대로 모양이 이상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open close curve에서 다시 open close 어디 갔니? 커브 open close 옵션 해보게 되면 이렇게 blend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걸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붙게 어, 어, 원래 안 붙어 있는 상태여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하고 blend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붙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mesh를 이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시켜줄 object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mesh라고 하는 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sh network를 하게 되면 이렇게 mesh editor 창이 뜨게 되고요. Create Mesh Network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선택한 object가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mesh를 클릭해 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추가적인 노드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는 mesh distribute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것 때문에 열 개의 큐브가 일정한 간격으로 적용되어 있는 걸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우선 mesh에서 커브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커브 노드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 있는 커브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떨어뜨리게 되면 적용한 object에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 해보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mesh distribute 해보게 되면 distance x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요걸 적용하게 되면 이만큼의 거리에 여기 있는 이 값 개수만큼 비, 그 정렬해라 라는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distribute, 아, distance x를 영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따라가는 걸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커브에 보게 되면 여기는 형태가 지금은 일정한 부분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텝을 늘려주게 되면 이렇게 전체를 다 감싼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숨겨져 있는데 큐브를 선택해서 이제 스케일을 조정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스케일과 이렇게 이게 방향이 적용된 방향이 좀 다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일정한 형태의 뭐 컨베이어 벨트의 형태의 한 블럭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mesh distribute 해보게 되면 number point를 이용해서 이렇게 개수를 늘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도는 형태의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속도를 조정하고 싶다. 원래는 이제 플레이 했을 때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데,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약 속도를 조정하고 싶다 그러면 애니메이션 스피드를 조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커브를 이제 이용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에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걸 돌려주게 되면 이렇게 어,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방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 object를 좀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고정시킬 수 있냐면 여기 있는 거를 캐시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cache, 알엠비 캐시에 export alembic export selection to Alembic, export selection to Alembic 하고요. 벨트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백 프레임짜리에 애니메이션 되고 있는 object로 만들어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캐시에서 import, 그 다음 벨트를 하게 되면 똑같은 게 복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돌렸을 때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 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걸 애니메이션을 컨트롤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이 Alembic 캐시에도 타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스피드를 조정할 수가 있어서 만약에 여기 있는 걸 좀 늘리고 싶다 라고 하면 영 점 일 하게 되면 길이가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속도 조정할 수가 있으니까 잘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벨트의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은 음, 아마도 어, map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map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잠깐 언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간단하게 그 형태를 좀 만들어 줘야겠죠. 어, 이것도 이제 map의 그런 간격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해서 이제 감싸지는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네, 그거 우선은 모델링을 좀 잘 해야 되니까 우선은 이렇게 일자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자 형태의 모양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다가 map을 이용합니다. map을 칼라에다가 기본 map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체크 무늬가 있다 라고 하면 이렇게 체크 형, 체크 무늬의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개수를 repeat를 일, 영 점 오 이렇게 하게 되면 한 줄로 되어 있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좀 더 뭐 늘리고 싶다라고 하면 뭐 여기 있는 걸 이십 하게 되면 이렇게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게 되고, 요거를 이제 움직이게 되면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 있는 걸 움직이게 하려면 여기 translate trans, 아, translate frame이라는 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일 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고 이쪽이 아니구나. 영 점 일 하게 되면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이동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키를 주게 되면 한 바퀴가 영, 영에서부터 이제 일까지를 하게 되면 한 바퀴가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감싼 형태의 이제 모양 만들어서 하게 되면 만들 수가 있겠죠. 어쨌든 뭐 곧이곧대로 모델링이 아니라고 하면 map을 이용한 방법도 있으니까 그 방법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 멤버십 가입되어 있는 분들, 많은 분들 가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멤버십 열었으니까 가입이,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가입을 해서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